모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요즘 보면은 댓글이나 이제 다이렉트 메시지에 이런 거 굉장히 많습니다. 시계 왜 안 차고 다닙니까? 시계 도대체 어디 있어요? 이런 질문 굉장히 많는데 사실은 시계를 바꿨고요. 예, 그 시계는 재테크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전 롤렉스 데이토나 금통도 500만 원을 더 받고 팔았잖아요. 이번에 또한 그러니까 롤렉스 중에는 가장 최상위 모델 스카이드웰러 다크로디움 그 롤렉스 시계도 무려 500만 원을 더 받고 팔았다는 거. 이게 시계 재테크가 굉장히 쏠쏠합니다. 재테크를 하기 위해 산 거고, 그러니까 뭐 그냥 뭐 생각 없이 막 시계값 떨어지는데 산 게 아니고, 아 이거 오르겠지 하고 딱 산 건데, 이번에 어떤 시계를 샀냐? 바로 남자들의 로망, 시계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은 누구나 아는 그 시계, 세계 3대 시계 중 하나, 무려 7600만 원에 바로 오데마 피게라는 불리는 시계입니다. 바로 26331 크로노 청판, 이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이게 바로 오데마 피게 7600만 원짜리, 제가 3주를 기다려가지고 산 시계인데요. 바로 세계 3대 시계입니다. 그러니까 4대 시계라고 봐야죠. 파테필립, 콘스탄틴, 브레게, 오데마 피게가 이제 세계 4대 시계라고 봐야 되는데, 이제 브레게 같은 경우는 살짝 빠져가지고 이제 세계 3대 시계라고 부르긴 부릅니다. 제가 재테크를 성공했는데 이것 또한 이제 꿀팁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게 맞아, 언박싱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재테크에 대해서 잠깐 짚고 넘어갈게요. 이 시계 재테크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시계가 굉장히 고가잖아요. 뭐 수백, 수천, 뭐 수억까지 하는데, 시계 재테크의 성공을 가장 먼저 하려면은 사람들이 그러는 거예요. 시계 살 때. 나는 사람들이 안 차는 거 차고 싶어. 그래서 위블로, 뭐 까르띠 이런 거 차는데 무조건 떡락하는 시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람들이 많이 사지 않는다는 거는 그만큼 안 팔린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가장 많이 선호하고 가장 많이 찰 수 있는 그런 이제 그런 시계를 차야 되는데, 그게 바로 롤렉스나 요즘 이제 가장 핫한 오데마 피게인데, 이 오데마 피게는 왜 요즘 핫하냐면은 연예인들이 굉장히 많이 찹니다. 그래가지고 굉장히 핫해졌고 가격도 요즘 떡상하는 중이기 때문에 저도 이 시계를 구입을 했는데, 하여튼간에 꿀팁은 롤렉스나 오데마 피게를 사야 요즘은 돈을 벌 수 있다는 거 꿀팁입니다. 잊지 마세요, 여러분들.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선은 겉은 초록색 케이스입니다. 오데마 피게라고 써있고요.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짜잔.
우선은 겉 케이스까지는 롤렉스랑 큰 차이는 없습니다. 우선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떨어지는 것까지도 롤렉스랑 다른 게 없고요. 딱 열었을 때 오데마 피게 케이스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 케이스는 느낌이 굉장히 뗀뗀하고 되게 고급스러운 나무 재질에 코팅되어 있는 느낌? 초록 색깔 나무예요. 근데 나무 느낌이 굉장히 들고 오데마 피게 한번 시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받자마자 마음이 급해서 비닐은 다 뜯었습니다. 원래 이렇게 비닐이 좀 동봉이 잘 돼 있고 이제 그랬었는데 뜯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열어보도록 할게요. 이제 롤렉스는 프리미엄급은 케이스가 좀 더 크고 뭐 약간 좀 낮은 급은 케이스가 작은데 오데마 피게는 제가 처음 사봐가지고 그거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우선 얘도 나름의 인기 모델이고 상위 모델입니다. 우선은 이게 버튼을 눌러야 이렇게 열리는 방식이고요. 짜잔. 우선은 와, 이 케이스도 엄청 고급스러운 보석함 같아요. 여기 옆에 가죽 같은 경우도 레자 같네요. <laughs> 천연 가죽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우선 시계는 이렇게 생겼고요. 안에가 파란색이 요즘 가장 신형입니다. 이 모델 이름은 26331입니다. 오데마 피게는 약간 숫자로 이름을 좀 부르더라고요. 파테필립 이런 것도 그렇고. 로즈 골드 청판입니다. 안에 청판이 가장 신형이고 가장 비쌉니다. 여기 안에 색깔 따라서 돈이 굉장히 많이 달라져요. 이 안에가 뭐 초코색이다 이러면은 제 거랑 거의 한 무려 1,000만 원 정도 가격이 차이 나요. 많게는. 우선은 중요한 거는 이게 가장 인기가 많고 가장 신형 모델이라고 해서 저는 이 파란색을 샀습니다. 재질 같은 경우는 롤렉스랑 굉장히 다릅니다. 롤렉스는 되게 잘 갖춰진 코팅된 느낌이라고 하면은 얘 같은 경우는 이 금을 그냥 날린 느낌이에요. 그냥 밀어놓은 상태로 되게 거칠거칠하고 이 쇠떨이 같은 이 차가운 느낌의 그런 느낌을 굉장히 많이 살려놓은 시계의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들고요. 이 육각형이 오데마 피게의 상징적인 느낌입니다. 이 육각형. 옆에 같은 경우도 여기도 롤렉스처럼 롤렉스는 롤렉스 써있는데 여기는 AP 마크가 들어가 있고요. 여기 밑에 같은 경우도 AP 마크 딱 찼을 때, 그리고 밴드가 좀 독특해요. 이렇게 열어서 하는 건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칸 한 칸 잘 채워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밴드가 좀 독특해. 그러니까 시계를 딱 차면은 되게 잘 감기는 느낌이 들어요. 한번 제가 차볼게요. 시계를.
Quédate que intentando adivinar.
이렇게 해서 잘 어울립니까? 이게 풀코인데, 풀코라는 게 이제 시계줄이 최대라는 거예요. 원래 일반 사람들은 이 시계를 사면 뭐 한 두세 칸 정도로 빼고 차는데, 저 같은 경우는 손목이 이제 다른 사람보다 훨씬 두껍기 때문에 이게 좀 작아요. 그래서 한 코 정도 더 주문한 상태고, 이제 한 코 더 오면 여유 있게 찰 것 같은데, 롤렉스랑 다른 점이 있다면은 이 오데마 피게는 약간 좀 감기는 느낌이 있어요. 시계를 딱 찼을 때 내 손목을 쫙 감는 그런 느낌이 좀 있어. 롤렉스는 딱 찼을 때 이 시계줄 느낌 자체가 되게 하드하다 그래야 되나? 약간 좀 거친 느낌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얘 같은 경우는 딱 거칠게 잡아서 촥 당겨주는 그런 카리스마가 있는 이 시계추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시계를 많이 좋아해서 많이 차봤지만 되게 착용감도 좋고 무게감 같은 경우는 로즈 골드이기 때문에 굉장히 무겁습니다. 이 시계의 꿀팁을 좀 드리자면은 기술력이 좋을수록 이 본체가 좀 얇아진다고 해요. 이렇게 두께가 얇아지는데 파텍 필립이라는 시계는 굉장히 얇고 굉장히 가벼워요. 그 시계의 그게 장점인데 그게 뭐 기술력이라고 하는데, 그리고 여기 위에 보시면은 이렇게 여기 뭐야 이게 볼트 자국 같은 게 있잖아요. 이 볼트 자국이 본체를 잘 잡아줘가지고 이 시계가 이제 뭐 스포츠 하는 사람들이 찰 수 있게끔 뭔가 좀 하드한 그런 걸 하더라도 좀 잘 버틸 수 있게끔 만들었다고 합니다. 왜냐면 옛날에는 이게 뭐 잘 망가졌다고 해요. 이 무브먼트 시계들이. 왜냐면 이제 안에 막 그런 기능들이 있기 때문에. 진짜 너무 이쁘다 진짜. 잘 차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시계 오데마 피게. 아 맞다. 그리고 이거 보여드려야 되구나. 여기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카드가 들어있어요. 이렇게 비밀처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게 그 카드에 들어있는데, 이 롤렉스는 원래 여기에 이제 몇 년 몇 월이라고 써있는데 얘는 그게 없더라고요. 뭐 이게 오데마 피게는 뭐 사이트에 등록하는 거라고 해요. 이것도 좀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시계를 이렇게만 하면은 뭔가 좀 믿음이 안 가잖아요. 제 별명이 또 짠명준 아니겠습니까? 제가 내일 자고 일어나가지고 부천에 위치한 시계 검증하는데 시계 이제 장인한테 가가지고 이 시계가 정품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부천에 나왔습니다. 시계 감정을 나왔습니다. 앞전에 임다하고 저도 여기도 감정을 받았던 곳인데 여기 부천에 위치한 명품 시계 전문 여기 장인께 제 오데마 피게 26331이 정품인지 신제품인지 한번 확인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네.
네.
오늘은 제가 요번에 26331 오데마 피게 신형 이 청판을 샀는데 이것도 신제품인지 하고 정품인지 또 감정을 받아야 또 장인께 받아야 이게 또 믿음이 가니까.
아, 네네. 네네. 아,
네. 여러분들 감정 받도록 하겠습니다. 시계 우선 풀고 여기. 근데 이게 원래 그 보증서에 롤렉스는 연월이 써 있잖아요.
이거는 손님께서 구매하셔가지고 AP 그 본사에다 사이트에다가 등록을 하셔야 돼요.
네. 네. 아, 좀 다르구나.
예, 등록한 순간부터 보증 기간이 시작됩니다. 안 하시면 이게 무상 보증 수리하는데 생길 수 있으니까 등록을 하셔야 돼요.
문제가 생기는구나. 등록해야 돼. 아, 해야겠다.
네.
아, 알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뭘 보시는 거예요?
아무래도 오데마 피게 디자인과 이게 시계에 맞는 거 보면 가품은 원래 본연의 그 오리지널 진품에 대한 디테일한 각이 따라올 수가 없어요.
아, 아무래도
그런 걸 보는 거예요. 네. 골드로 완전히 해가지고 나온 제품들은 가품이 많이 없습니다. 도금을 해버리면 아예 저희가 보기도 전에 무게로 감정이 되기 때문에. 그렇죠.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중요한 건 사실 이 무브먼트 내부를 보면 좋아요.
네, 네,
좋은데 AP 본사에서도 본인들이 열었느냐 아니면 외부에서 열었느냐를 조금 약간 까다롭게 책정을 해요.
네. 아, 차랑 똑같구나.
요것도 지금 제가 백을 열어서 무브먼트를 감정을 해드리는 거는 간단한데 최대한 건들지 않는 게 좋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외장으로만 제가 감정을 해드리는 게 좋고요.
아, 네, 네. 근데 뭐 겉으로 대충 봤을 때는 어떠세요, 느낌이?
진품이죠.
아, 잠이라고 그래, 잠깐만요. 아, 예, 두드리셔갖고. 아, 예, 알겠습니다. 예. 뭐가 좀 보이나요, 사장님? 어우, 반딱반딱하네, 얘가. 어우.
내부를 이게 보면 다이얼 같은 거를 약간 수공업이 많이 들어가요.
네. 아, 저 수공이에요, 다?
예, 수공업이 많이 들어가는데 지금 바둑판 무늬하고 이 안에는 또 이렇게 빗살 무늬로 해놨잖아요.
하나하나 딴 거예요, 다? 예, 예. 예, 예, 예.
어디 하나 이렇게 또 이렇게 삐뚤어진 게 없어요.
아, 그쵸, 그쵸.
네네. 절대로 가품이 따라할 수가 없어요. 네.
아, 저렇게까지 할 이유도 없죠, 걔네가. 그죠?
그렇죠.
그러면 돈이 엄청 많이 드는데, 그럼 정품 만들어버리지.
그렇죠. 그럼 정품을 만들죠.
예.
예.
아, 저 느낌 좋다고. 다 금인가요?
그렇죠. 네.
100% 정품인가요?
네네. 확대를 해도 예, 다이얼을 만들 때 요 잉크가 화면으로 보시기에도 약간 볼록하지 않습니까?
네. 네.
가품이나 이미테이션은 이렇게 볼록하게 잘 못 만들어요. 정품인 거는 100% 확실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정품이 맞다고 합니다. 새 제품도 맞죠?
아, 네.
안 땄죠? 아, 이게 시계를 사면은 뭔가 찝찝함이 있잖아요. 이런 데 와가지고 우리 또 장인 사장님께도 확인을 해야 또 진정한 또 이제 시계의 느낌이 나기 때문에 역시. 여러분들 시계 감정 받았는데, 아, 사장님이 돈을 안 받아가지고 마음이 진짜 죽겠습니다. 저 때문에 이제 유튜브 보고 이제 시계 여기 검수 받거나 이러려고 많이 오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돈을 못 받겠대요. 미안해갖고 나 때문에 돈 많이 받으셔갖고. 내 진짜 나 돈 안 내면 원래 집에 못 가는데 나 어떡하지 진짜. 아무튼 여러분들 여기 부천에 위치한 여기 명품 시계 수리, 궁금하면 여기로 오세요. 여러분들 시계 궁금하면은 나중에 그 뭐야 시계 줄 늘리러 왔을 때 음료수라도 사갖고 와야겠다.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여기까지 쉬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시계는 정품이었다라는 거. 갈게요. 안녕.